자, 그러면 오늘의 하이라이트 우리 길인선님을 힘찬 박수로 모시겠습니다.
어, 하이라이트는 아니고요. <laughs> 제가 지금 첫 곡 부를 곡이요. 알리의 삼백육십오 일이라는 노래거든요. 어, 삼백육십오 일 동안 사귀었던 남자친구랑 헤어지면서 하루하루 지날 때마다 어떤 마음이 들고 어떤 고통이 있고 어떤 슬픔이 있는지 노래 가사에 다 들어있어요. 정말 경험이 있었다면 이 노래의 가사에 풍덩 빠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입니다.
근데 얼굴이 너무 크다. 작게 해줘.
우리 이별을 말한 지 겨우 하루밖에 지나지 않았어. 하지만 너무 이상하게도 내 맘은 편안해. 자유로운 기분. 이틀 이틀째가 되던 날 온몸이 풀리고 가슴이 답답해. 삼일째 되던 날 내 심장 소리가 너무 커서 잠도 못 자. 나흘 되던 날 눈앞이 캄캄해지고 오일 되던 날 눈물만 주르르 엿새 되던 날 가슴이 너무 허전해. 하루 온종일 먹기만 하네요. 일주일 일주일이 되던 날 노래 속 가사가 모두 내 얘기 같고 드라마 영화 속에 나오는 삼류 사랑 얘기가 모두 다 내 얘기만 같아. 한 한 달이 되던 날 네가 좋아했던 긴 머리를 자르고 네가 싫어했었던 야한 옷을 입으니 이별이 이제서야 실감나네. 일 년 되던 날 널 많이 닮은 사람과 사랑에 빠져 행복을 찾았고 가끔은 너의 소식에 조금은 신경 쓰여도 그냥 뒤돌아 웃음 짓게 되네. 사랑이 그런 건가 봐. 세월이 약이었나 봐. 그때는 정말 죽을 것 같았어. 하지만 지금 사랑이 또다시 아픔을 줘도 나는 웃으며 이별을 맞을래. 사랑은 또다시
가수야? 원래? 그게 아니잖아.
올 테니까. 그리고 기타곡을 하나 준비를 했거든요.